할렐루야. 오늘 팔월 삼십일 토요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후라이팬이나 가마솥을 많이 사용을 하죠. 어, 그런데 그 위에 얼룩이 있거나 녹이 있는데 그 위에 고기를 구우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것을 아무리 닦아내려고 해도 물을 넣고 펄펄 끓여도 녹이 없어지지 않으면 그 후라이팬이나 가마솥은 버려지게 되죠. 오늘 말씀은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에스겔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포위한 날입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에스겔에게 솥에 물과 양의 어떤 좋은 고기들을 넣고 펄펄 끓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에 보시면 예루살렘 고관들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어, 우리는 아무리 밖에서 공격을 해도 불을 떼도 우리가, 우리가 있는 이 가마솥은 안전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고기로서 있는 우리는 해함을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하나님은 이들이 말한 그대로의 모습에 불을 더 강하게 지펴서 그 안에 있는 뼈들까지 다 태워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십일 절에 보시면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고 녹이 소멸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벨론의 공격에 있어서, 어, 그것이, 어, 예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의 고관들은 근거 없는 말들로, 어, 백성들을 선동하고 안심시켰습니다. 예, 애굽의 군대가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예루살렘의 이 튼튼한 성벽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우리의 전략적인 이 외교 정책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이렇게, 아, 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그런 잘못된 믿음을 완전히 반박하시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바벨론의 공격에 있어서 노력을 했겠죠. 그렇지만 그 모든 수고는 헛된 수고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튼튼한 가마솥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팔팔 끓어도 그 녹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성읍 한가운데에는 바위에 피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악했는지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심판의 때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가 선포되었지만 그들은 듣지 않은 결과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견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실 것이다. 우리가 그 모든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렇게 우리가 찬양도 하고 어, 예배도 그렇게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그 안의 삶을 들여다보면 어, 겉과 속이 다를 때가 참 많이 있죠. 우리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우리 행실을 들여다보면은 그렇지 않을 때가, 우리 입술의 고백과 부합되지 않은 행실이 있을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죄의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가 어, 개선되어야 되고 다시 바로 잡아야 져야 될 것이 있는데도 우리가 그것들을 어, 미루고 여러, 여전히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핑계하고 변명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오늘 아침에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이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돌이켜야 될 것들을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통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어, 수많은 선지자들이 회개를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듣지 않았고 결국에는 심판을 맞이했습니다. 어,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하면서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 반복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말씀 가운데 비춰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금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그 안에 신뢰를 쌓고 신실하신 주님, 정말 주, 주께서 주시는 자유함을 누리고 진리 안에 우리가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